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울옥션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실적 turnaround 기대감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매각 흥행 기대감 속 네이버 참여 검토 소식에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국제 곡물 가격 급등세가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 등 보유지분 매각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 보유지분 일부 매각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감마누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자금 조달 속에 오버행 우려 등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력 설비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미국 텍사스주에 불어닥친 북극 한파 여파로 전력 부족 사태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력 설비 관련주인 세명전기나 광명전기, 선도전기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호실적 발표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장중 그리고 장 마감 후에 호실적을 발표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케이씨티씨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지난해 실적 발표를 하였는데 연결 기준 매출액 사천팔백팔십구억 원 정도로서 전년 대비 플러스 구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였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일 점 이공억 원으로서 전년 대비 플러스 십일 점 일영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덴티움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하였는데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칠백육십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십사 점 오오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이 점 칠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백이십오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호실적 발표 관련주인 심텍이나 대창, 케이씨티씨, 덴티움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여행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현지 시간으로 전일 뉴욕 증시에서 여행 관련주나 항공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 등 경제활동이 재개됐을 때 수혜를 입는 업종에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증상이 나왔습니다. 특히 항공사 아메리칸 에어라인스와 크루즈 업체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가 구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라스베가스 샌즈, 윈 리조트 등 카지노 관련주들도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기대감에 국내 소비 심리가 두 달 연속 개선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은행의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월달 소비자 심리 지수는 전월보다 이 포인트 오른 구십칠 점 사를 기록하면서 지난 일월 대비 플러스 사 점 이 포인트에 이어 두 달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행 관련주인 제주항공이나 세중, 하나투어, 레드캡투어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